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금사리에 위치한 뻥 뚫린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생산관리지역 총토지 면적은 1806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중앙에 있는 천이 되겠는데요. 좌우측으로는 아주 수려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본부동산으로부터 서울까지 승용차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위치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부동산으로부터 주변의 도로 상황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해 있고요. 전기시설, 상수도 시설 되어 있습니다. 서울까지는 승용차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 북여주 IC까지도 승용차로 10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서울까지 30분 정도면 뭐 아주 훌륭하죠. 또 여주 교통 좋습니다. 전철도 들어오고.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 모습 주변입니다. 아주 좌우측에 시원하게 도로가 2차선 도로 뚫려 있고요. 가운데 토지 약간 경사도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입니다. 좌우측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아주 위치 좋습니다. 그리고 토지 모양도 아주 괜찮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뭐 서울까지 승용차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니까 전원주택, 공동주택, 또 뭐 생산공장, 제조공장, 물류시설, 창고시설, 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지역별에 따라서 인허가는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일단 위치적으로, 입지적인 조건으로 볼 때 상당히 양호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깜빡이는 부분인데요. 토지 모양 좋습니다. 자, 생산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건폐율 20에 용적률 80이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4층 이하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도시계획조례 의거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서울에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이기 때문에 창고시설, 물류시설, 뭐 전원주택, 뭐 공동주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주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뻥 뚫린 2차선 도로 시원하죠? 그리고 좌우측에 산으로 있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북여주 IC까지 승용차로 10분, 서울까지 승용차로 30분 플러스 마이너스 1806평이니까요. 상당히 큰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서울하고 가까운 수도권 쪽이니까요. 전원주택, 공동주택, 창고시설, 제조공장, 물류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매수하시는 분의 의도에 따라서 목적에 맞게끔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이제 소우사가 하나 있긴 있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소우사 이런 것도요, 이게 약품 처리를 많이 하고 그래서 냄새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만 해도 맞은편이고 약간 지대가 높고 산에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도 크게 뭐 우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전원주택, 공동주택, 그 다음에 생산공장, 제조공장, 창고시설, 물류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부동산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IC까지 10분 정도, 서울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30분이라는 양호한 교통망의 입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본 부동산으로서 이천도로 접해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여주시 금사면 금사리에 위치한 생산관리지역 총면적 1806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